안녕하세요. 정윤이 세상의 정입니다. 오늘은 정윤이가 전주 한옥마을에 왔거든요. 그 한옥마을에서 제가 탕후루랑 피자빵을, 아니 10원빵을 먹었는데 맛있었고요. 아무튼 그리고 제가 한옥마을 쇼츠도 올렸습니다. 자, 근데 제가 한옥마을을 조금 소개시켜줄게요. 잘 봐봐요. 있잖아요. 이런 게 있다고요. 있고요. 이렇게 가면 네. 어이, 저희 안녕하세요. <laughs> 지원이의 세상이 사실 제 동생이에요. 잠깐만 이리 와봐. 지원아. 자, 이제부터 지원이랑 한번 잡아볼게요. 자.
아들아!
조금 흔들리지만, 그리고 지금 제가 지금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조금 무겁거든요, 몸이. 근데 최지원이 진짜, 야, 너 다 찍힌다. 너 다 찍혀. 야, 지원 한 번만 출연해주라. 응? 지원아! 최지원! 나 한 번만 누나 유튜브에 한 번 초대해주라. 제발. 자, 아무튼. 자, 최지원. 지금 저희 엄마 목소리. 쟤를 진짜 잡으면 엄마 깜짝아. 아야, 깜짝. 아씨. 저 고양이 근데 사실 저 있잖아요. 저 고양이 저 진짜 사실 저 진짜 고양이 무서워해요. <laughs> 한번 고양이를 한번. 고양이 없어졌나? 여기 있다. 오. 고양이 보이세요? 고양이. 아무튼 고양이도 자고 있네요. 어머. 아무튼 정윤이 세상이었습니다. 저 앞으로 쇼츠랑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 여러분도 잘 봐주세요. 그러면 이제까지 정윤이 세상이었습니다. 안녕.